주말에는 정말 평온하던 아무것도 없던 길이 이 평일이 되니까 완전히 붐비는 시, 시장으로 완전히 변했습니다. 생동감이 넘친다. 월요일 아침인데요. 여기 일요일, 토요일은 여기에 이런 시장이 안 열리더니 지금은 한 아홉 시쯤 됐는데 중간에 그 도시 중간에서 해변으로 가는 이 길을 하나 막고 평일인데 이렇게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아침 시장이 크게 열리네요. 어제 이 길은 완전히 저거였잖아. 차단의 길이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왔었는데, 야, 완전 시... 이게 그런데 새벽 시장이 아니고 지금 오전이면은 그 일반 시장인데 하루 종일 열리려나 아니면 철시가 하려나? 여기는 고등어 구워 파는 집이네요. 아침부터 고기 굽는 냄새가 이 거리에 가득합니다. 네, 다 구워져 있고. 시장이 꽤 큰 시장인데 안에도 실내에도 보면은 지금 가득 사람들이 많아요. 건어물. 이 아주머니 생선 사러 오셨네. 이쪽은 바닷가라 확실히 건어물, 해산물이 엄청 많습니다. 그리고 그 치앙마이라든지 북쪽과는 분위기가 확실히 다르네요. 바닷가 근처에 동네니까 생선도 큼지막하고 진짜 크고 신선하고, 야, 현지 시장답다. 야, 오징어 꼴뚜기, 뭐 낙지 이런 거 전문이네 이 집은. 야, 여기 투구, 뭐 투구게라고 그러나? 이거 처음 보는 거네. 음, 저기는 고깃집은 고기 걸어놓고 고기를 많이 끊어가는 거야 사람들이. 아. 야, 이게 지금 고기 잡은 부산물이 지금 싱싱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이건 뭐, 뭔 알인지 엄청, 엄청 크다. 이 알 하나가 구슬 많아, 구슬 많아. 이 집은 어묵집이네요. 아예 옆에서 어묵을 만들어서 바로 구워도 줍니다. 어, 비빔집인데 생선하고 그리고 야채하고, 이건 버섯 같은 느낌인데?
응, 버섯.
예, 버섯하고 생선튀김하고, 그러면 뭐 다식으로 맛은 보자.
저, 저, 저거 저것만. 저거는 감자 뭐 이렇게.
어, 감자하고 해서 하는 것 같다, 그죠? 이거는 진짜 자연 야생 꿀벌 벌집이 그대로 있습니다. 꿀도, 꿀도 들어있고. 야, 이거 잘라서 먹으면 맛있겠는데? 여보. 와, 꿀이 가득 들었어.
음, 음,
그 맛이 나? 옛날에 맛이 나?
음, 음.
어, 여기, 여기. 야, 잘랐어.
내가 이거 넣어줄게.
아, 와, 진짜, 진짜 꿀이에요.
어, thank you.
땡. 음,
Uh, if you want next uh one hundred.
음, 여기 원인데.
음. 이전 시장 골목, 바로 아래에서, 바로 옆에서 있는 이 저렴한 식당에서 식사를 합니다. 국수 아침에. 완전 현지인처럼 사는 거죠. 이, 이거 생선 똠양이고, 여기는 누들인데 검은 잎이 들어간 생, 검은 잎이 들어간 국수 이렇게 <laughs> 번역이 되던데요. 근데 여기에 이제 돼지고기를 넣은 국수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분위기 완전 시장통의 현지인 식당입니다. 뭐 웬만한 모든 집과 식당 가면 이런 재단이, 조그만 재단이 다 꾸려져 있어요. 음. 즉석에서 요리하고, 음, 이 사람들 어수선하고 바로 저기 앞에서 튀김을 샀죠. 야, 동네에 있는 아침 시장이 좋네요. 좋아. 이 동네 아침 분위기가 굉장히 활기차고 좋습니다. 사실 좀 다운되어 있었는데 이 아침에 시장 나와보니까 또 힘, 좀 기분이 업되고 좀 활력이 돋네요. 생선튀김은 시장에서 사는 생선튀김 이십 바트인데 몇 개 먹어봤는데 그냥 정말 담백한 그냥 순살 생선을 바삭 튀긴 거예요. 우리는 뭐 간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이거는 저거지.
팽이 버섯.
팽이버섯 튀김. 그냥 뭐 그야말로 팽이버섯 튀김. 그야말로 이거는 팽이버섯 튀김. 뭘 찍어 먹고 싶어. 어, 이거, <laughs> 이건 하나 샀구나. 이건 얼마에, 얼마였는데? 십 바 하나, 하나 사오백 원, 사백이십 원 됐구나.
음,
음, 매워.
매워.
이거 같이 먹으면 되는데, 생선튀김. 와, 고추가 들어있네요, 지금 사이사이에. 맛있다. 음, 와, 맵다, 진짜. 와, 고추 맵다. 응? 이거 매운 거하고 튀김하고 먹으니까 딱 어울리네. 국수 나오기 전에, 밥 나오기 전에 시장에서 튀김으로 간식, 아침 간식. 생선을 넣은 똠양이지. 맛은 똠양인데 생선이 들어가 있어요. 어? 와, 밥하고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지, 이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 새콤.
매, 매콤?
레몬글라스 맛이 많이 나.
새콤, 짭짤, 매콤, 단맛은 없다, 이게. 그런데 큼직한 고기가 몇 덩어리씩 들어가 있는, 생선고기가 들어가 있는 이 하얀색 똠양, 생소한, 생소한 진짜 하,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이 현지 음식입니다. 여기에 밥하고 같이 먹는. 야, 여기 맛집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어, 아, 예. 당신 국수 맛있게 먹네. 다 먹었는데 벌써 국수. 이거는 뭐 특별한 향이나 맛이 없이 그냥 예상되는, 응? 돼지고기 갈아넣은 것을 넣은 그냥 국수. 이렇게 먹고 백삼십 밧 내고 왔습니다. 망고 일 킬로그램에 육십 밧, 한 삼천 원입니다. 네. 여기. 자, 육십 밧. 시장 근처에 있는 작은 커피숍에서 아침 커피를 원하는 대로. 당신 원하는 거 두 개. 커피 한 잔을 합니다. 망고 사온 거 앞에 놓고. 이 집 비는 이 치앙라이 쪽, 방콕, 방콕과 치앙라이 쪽에 있는 빈을 사용한, 사용한다고 합니다. 뭐 결국은 예, 태국 빈은 오늘 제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 제대로 이렇게 볶아서 하는 거는.